안녕하세요. 자생한방병원 병원장 이진호입니다. 퇴행성 척추는 뼈와 디스크의 노화 현상이 일어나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. 정상 디스크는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탄력이 있고 이 충격을 흡수해 줍니다. 그런데 노화가 진행되면 디스크 안에 수분이 줄어들어서 납작하게 찌그러지고 탄력을 잃어서 이 충격 흡수 기능을 못하게 됩니다. 여기에 퇴행이 더 진행되면 척추 사이에 인대가 두꺼워지고 또 척추 뼈 표면에 뼈 조직이 가시처럼 덧자라게 됩니다. 이렇게 탄력을 잃고 눌린 디스크나 두꺼워진 인대, 뼈의 가시 등이 이 염증과 통증을 유발하게 됩니다. 이처럼 한번 퇴행화된 척추 조직은 다시 예전의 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습니다. 다만 그 상태로라도 이 염증이나 통증이 유발되지 않도록 하는 치료와 관리는 가능합니다.